응?
아브라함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응? 응. 아멘. 할렐루야. 여기에 우리 내용을 다시 수정합니다. 레위기 17장 우리 11절. 우리 피는 생명이다 라는 그 말씀에 같은 내용이 레위기 17장 11절 말씀. 거기에 뭐라고 그랬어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피에 있다라는 그 말씀, 아까 피는 생명이라는 그 말씀에 거기에 지금 우리 레위기 17장에 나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거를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우리 10장 28절인가요? 예? 11장 28절. 예, 히브리서 우리 11장 28절로, 예, 히브리서 11장 28절. 우리 한번 거기 봅니다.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장자의 죽음, 예, 우리 십재앙에서 장자의 마지막 우리 죽음에, 예, 거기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유월절 양을, 어린 양을, 예, 잡아서 피를 뿌려놨더니 거기서 지금 장자들이, 예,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조건 장자들을 다 죽여야 되는데, 예, 거기에는 어떤 사람이든 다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빨리 잡아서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뿌려놓은 그 가정에는, 그 집에는 유월절, 그러니까 넘어가서 재앙, 죽음의 저주가 넘어갔다 이거예요. 죽음의 재앙이 떠나갔어요. 할렐루야. 사망의 저주들은 이 시간에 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피로 심장을 누르는 것도 떠나갈지, 심장의 약함을 준 것 떠나가. 예, 강하고 담대하게 바뀌어질지어다. 그것들을 누르고 있으면 늘 불안하고 무서워하고 막 쫓기고 불안해진 공포에 떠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간증을 제가 또 실어놨더니 놨더니 이제 또 보시고 그렇게 또 문의를 하시고 그러는데, 정말 예수님의 피가 우리 심장에 샥 그 피로 다 씻으면 불안하고 초조할 것도 없고 무서워서 막 그냥 평생을 그렇게 쫓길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 심장을 다시 한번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정결함을 가질 때 그게 힘이에요. 정결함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피도 예수님의 피가 생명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재앙도 오는 걸 확 막아주고 싹 떠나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가 얼마나 세?
우리 인간의 피, 자신의 그 피 이름 불러가면서 그 피로 떠나게 자다 그런다고 떠나가요? 이태승 목사의 피를 의지하노라. 떠나갈지어다. 괜히 이거 듣고 누가 또 이상하게 또 그것만 듣고 말하면 또 안 되지. 예수님의 피래야 귀신이 무서워서 떠나가고 재앙도 떠나가. 재앙이 오다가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야. 여기는 피가 있네. 예수님의 피가 있네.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다른 데로 가자. 도망가자. 그래서 다른 종교에서는 그 피를 가지고 뭐 이렇게 집집마 집 구탱이에다가 피를 뭘로 다 써요? 팥. 팥이 팥죽. 그래서 우리 붉은 것을 상징하는 그 팥죽이나 그 팥을 갖다가 이렇게 놓더라고요. 우리가 처음 교회를 얻었을 때 교회 지하 20평짜리를 얻은 것이 거기가 <laughs> 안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 얻게 된 게 누가 교회 한다 그러면 주지도 않아요. 어? 근데 아주 둘이서 그때 뭐냐 햇병아리 이제 신학교 이제 한 1, 2학기 다니고 <laughs> 햇병아리 때 그러면 뭐 무슨 아이고 누가 그런 거 다 해주게 했어요? 해주질 않지. 둘이서 헤쳐나가야 되는데 분식집을 200만 원 가지고 100만 원씩 투자해서 분식집을 하려던 걸 하나에 갑자기 그냥 그렇게 다 꺾어버리셨는데 그 학장님도 그런 거예요. 신학교 학장님 가서 구멍가게 같은 조그만 거라도 얻어서 그렇게 몇 평 안 돼도 차라리 집에서 이제 제단 쌓지 말고 나가서 하라. 그래서 할 수 없이 200에 얼마짜리라도 얻으려고 쭉 보는데 전화를 했더니 나중에 그게 몇 개월이 그냥 안 나간 거야. 그게 주인집에 그 아줌마가 사실은 아들이 다른 교회에 전도사로 있는 거였지. 본인이 교회를 다니다가 담임 목사님인가 누구 때문에 시험이 들어서 안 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우리 교회 성도가 됐어. 이제 결국에는 거긴 들어가고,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쉽게 들어간 게 아니라 돈도 부족했고 들어가려니까 들어갈 방법이 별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조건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기도하니까 하나부터 하나를 다 하셨어요. 처음에 전화를 딱 하나님이 나 이렇게 해갖고 이거 어떻게 전화를 하지? 그 처음에 그런 걸 물어볼 수도 있는 게 그게 말이 진짜 안 된다니까요. 2천만 원도 아니고 200만 원 들고서 둘이서 뭐를 얻어. 네. 교회를 뭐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묻잖아. 집주인이요? 아휴, 이거 대답을 해야 되는데 분명히 이거 안 된다 그럴 건데. 근데도 나중에 야! 하나님의 <laughs> 말씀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아 그러는 거야. 아유 눈 딱 감고 어쨌든 말은 해야 되고 <laughs> 주께서 쓰시겠다라. 그리고 교회 하려고 그래요? 크게 그럴 때 조그맣게 하면 짜증낸다니까. 전도할 때도 그렇게 조그맣게 하면 안 돼. 그럴 때 더 크게 돼. 교회 하려고 그래요? <laughs> 예수 믿으세요? 문을 팡 차고 그래야 돼.
아파트 그 문 앞에서 이러면은 아이 짜증나 누구야 그런다니까. 그래서 아, 예수 믿으세요. 그래서 교회 좀 하려고 그런다고 그랬더니 처음에 아저씨가 알고 받아서 자기가 아 그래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도 전도사인데 이 얘기를 딱 하니까 이야 하나님이 딱 그 집을 딱 마음에 감동 주실 때 뭔가 다 하나님 계획을 하셨구나. 근데 이제 또 문제는 또 아줌마가 이제 남아있는 거야. 우리 집사람이 근데 될려나 모르겠다고 그랬는데 아우, 둘이서 또 이제 한 사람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냥 막 3일은 기본이요. 계속 금식하는 둘이서 그냥 이렇게 될 때까지 응? 이렇게 갖고 그냥 시커매갖고 뻑하면 3일 금식은 기본이야. 야, 1년에 반 이상은 못 먹은 거예요. 계속 금식하고 뭐 교회 옮긴다고 하지 뭐 한다고 하지 그냥 평생 거의 진짜 금식을 계속 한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는 저러니까 속병이 난다는 둥, 응? 별소리 다 듣지. 그렇게 해서 진짜 교회를 처음에 하려고 이제 가서 그 집을 이제 가서 볼 거 아니겠어요? 갔는데 아니 갑자기 뭐 그냥 어디 뭘 들어가다 팍 보니까는 팥이 그냥 바닥에 막 잔뜩 사람 머리 내진탕 걸리게 생겼어. 누가 이렇게 둥글둥글한데 딱 잘못 밟았다면 확 뒤로 넘어가게 생겼더라고요. 예, 거기다 다른 걸 병에다 또 뭘 써서 거기다 방침을 해놨어. 아들이 전도사고, 예? 전도사님으로도 일한다 그랬지. 본인이 그래도 시험에 들었던 예수를 믿었던 사람인데 안 나간다고 한 6개월인가 몇 개월이 안 나갔대요. 그래서 장사하는 집이 그런 거 안 나가면 얼마나 애가 타. 그러니까 방침을 자기가 산에서 산기도 했던 그런 무속의 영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것도 자기가 하기 싫어서 그래도 그만뒀는데 거기서 벌도 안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장사하고 그러고 있어요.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산에서 산기도 하면서 그 신을 내렸던 사람이기 때문에 주인 아줌마가. 근데 우리 교회 와서 권찰을 줬어요. 그 교회에서 권찰이었다 그랬나? 그래서 집사직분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하고 그 교회를 처음 그렇게 갔을 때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저쪽에서 말하는 그렇게 방침을 팥으로다가 하고 팥죽을 그래서 동짓날 팥죽을 써서 나눠 먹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재앙을 피해주는 게 예수 피, 짐승의 피. 예, 그래서 우리 출애굽기 7장에서부터 11장까지는 열 재앙의 저주가 나오는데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피 앞에는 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싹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가난의 저주, 사망의 저주도 떠나가. 그래서 우리 장자의 죽음이 정말 예수님의 피를 의지한 그런 가정에는 다 넘어갔어요. 근데 애굽왕 바로의 아들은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부터 다 그냥 막 전부 다 죽임을 당했다.
피로다가 첫 재앙에서 피로다가 그냥 바다를 이뤘어. 오늘 예수님의 피로 바다를 이뤄야 돼. 할렐루야. 마귀 예수 피로 물러 갈지어다. 예, 우리의 머리에 있는 사단의 역사 예수 피로 우리 머리에서 다 떠나갈 자, 예수 피로 다 뿌리는 거예요. 우리 몸이 지금 우리 불로 성령의 불과 함께 예수 피로 우리 몸이 뜨거워야 돼. 뜨거워. 예, 막 피가 끓죠? 피가 끓으면 그냥 막 속에 있는 것들이 태워진다. 태워져요. 몸이 차가울 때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뜨거울 때는 뜨거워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미적지근한 데는 사단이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은 부인병이 그래서 잘못하면 차게 몸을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예, 근데 사단이 거기 때 그게 세균이 침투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성령의 불로 오늘 태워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혈관에 막힌 것에 여기 예수 피가 뿌려져 봐. 예? 이게 바꿔져 봐요. 예수님의 피로 여기 심장의 저주, 사단의 죽음의 저주가 딱 이게 치료돼 봐요. 그러면 여기서 펌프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다 끝까지, 발끝까지, 손끝까지 다 가요. 어디는 우리가 예수 피가 여기만 가고 이쪽에는 안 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골고루 우리가 싹 예수 피를 하나님이 오늘 뿌려주실 수 있게, 예, 능력이 있어야 그것도 바람도 세게 나갈 거 아니겠어요? 힘이 있어야 그것도 확 뿌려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그 피가 우리 머리에서부터 있는 거, 머리에 종양도, 예? 암덩어리도, 머리에 있는 거, 묶인 거, 멍청한 거, 미련한 거, 이런 거 싹 다 물러가. 예. 눈에 있는 것들도 싹 다 벗겨져야 돼. 눈에 있는 거 다 벗겨져야 돼. 사람의 정신이 눈에서 있다 그랬죠. 눈에. 눈이 이렇게 해갖고 저래. 이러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어디다가 정신을 두는지 몰라. 그러니까 머리가요, 제가 분열증이 왔을 때 그런다 그랬죠. 눈이 이렇게 돌아가. 남들이 모르지만 이게 이렇게 갖고 인상이 쫙 이래가지고 일이 싹 돌아. 그래서 눈을 정상적으로 안 뜨는 거, 귀신 이렇게 잡힌 사람들은요. 눈이 또 이래잖아요. 흰자와 흰자, 검은 자리가 없어. 흰자. 예? 흰자만 남아. 예, 그래서 머리가 굉장한 것이 압을 나를 누르니까 눈을 치켜 뜨는 거예요. 몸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안 눌린 사람들은, 안 잡힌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딱 보잖아요. 근데 그 고개가 그렇게 힘든 거야. 그래서 그 자매가 얘기하는 게 이해는 안 가는 게 아니지만 거기에는 또 다른 문제는 있다는 거죠. 예. 왜 그렇게 그거보다 더하게 눌려본 사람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 이렇게 목이 몰라. 그래도 올리려는 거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가 점점 내려오는 건 있어요.
예. 근데 그 자체를 아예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는 게 그게 문제잖아요. 노력을 했다 그러지만 그거는 영으로 봤을 때는 영으로 다 왜 안 보여요? 속으로다가 크게 안 해도 다 기도하는 게 다 아는데, 예, 설명을 그렇게 본인이 한다 그래도 그거는 그게 아니다 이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 마귀를 물리치는 것도 사단이가 예수 피를 가장 무서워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다 물리치는 거다. 네, 누구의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어떤 교주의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아버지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사람이 조상의 이름을 걸고 <laughs> 아버지 이름을, 우리는 예수님의 피, 예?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 피를 진짜 그냥 탁 샥 떠나갈지어다. 예수 피, 예수 피로 떠나가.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가정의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혈관과 우리 신경에 눌려있는 것들 떠나갈지어다. 우리 아랫배에 무속의 영들, 조상 귀신들 예수 피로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손끝 발끝까지 심장에 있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샤! 성령의 불로 샤! 태워질지어다. 예수 피로 씻겨지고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당뇨 더러운 귀신도 떠나가. 또 우리 뭐야 불치병들, 지금 여러 가지의 우리 고혈압 저혈압으로 시달리는 사람들, 우리 주님 이 시간에 주님의 피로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치료하십니다. 뇌에 이상인 사람들이 발끝에 몰리는 모든 것들이 지금 그 세력들도 주님이 싹 다 뽑아주시. 그리고 또 우리 위, 또 우리 또 암, 응? 위쪽에 우리 암 환자나 또 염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하나님 산부인과, 부인과 질병, 염증들, 암들을 주님이 고치실 줄 믿습니다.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님의 피로서 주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지금 만지십니다. 주님의 피를 뿌려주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피로, 예수 피, 예수 피의 능력, 능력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머리에 있는 것부터 지금 막 빠져나가. 샤, 차, 차, 샤, 샤. 할렐루야. 샤, 샤, 둘. 우리 골수 관절에 그런 모든 질병도 주님이 지금 만져주십니다. 할렐루야. 샤, 샤. 우리의 마음의 상처 주님의 피로 이 시간에 회개와 용서, 화해, 우리 주님 이 시간에 여러분을 가슴에 피를 뿌려주십니다. 우리 우울증으로 지금 시달리는 분들, 우리 또 불면증, 대인기피증, 그런 고통들을 주님은 다 아시고 주님 피로 다 뿌리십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지금 이제 선포를 했지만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 찬양을 경배로 올리시면서 주님의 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의지하실 때 또 앞에서 이제 손수건으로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걸 함께 던져, 한 사람씩 먼저 우리 던질 때에 한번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따가 이제 함께 함께 우리 피, 불, 바람으로 날릴 때 그때 이제 또 피를 통해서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혈관에 있는 것들을 악취나는 것들 싹 다 물리칠 수 있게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딱 열어야 돼. 더 주님의 손길이, 주님의 피가 나한테 오는구나. 뭐 이게 지금 그까지 이게 대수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 지금 성령의 불로 이게 지금 피로 여기에 지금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그래서 그렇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저 또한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하신 것과 우리 또 바울이 손수건 사건, 베드로의 뭐 죽은 자 살리고 또 눈에 탁 진흙을 이겨서 뭐 눈에 바로 그런 것들을 좀 하는 것을 별로 그렇게 썩 인정하려고 들지 않았었어요. 저 역시. 근데 영으로도 하나님 이걸 딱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데, 불을 쏘시개가 있어야 큰 장작도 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개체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뭐 그런 것들을 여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불로다가 피를 적셔서 탁 던지는 것이 이것이 엄청난 큰 치유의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불이 그냥 더 활활 타더라고요. 그 옷가지를 다 더 태우는 거야 본인들이에요. 이게 던져질 때. 그리고 바람으로 이게 갈 때 불은 번지잖아요. 예? 불이 바람이 불면은 막 사막을 다 태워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하나님이 여기서 그것을 사역을 허락을 하셨으니까 이걸 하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성경에 어떤 거는 있지만 또 뭐 치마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그랬는데 엘리야가 떠나면서 겉옷으로다가 엘리사가 물을 가르는 그런 물살을 가르면서 치면서 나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힘이 능력이 있으니까 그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손수건으로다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피를 여러분에게 다 던질 때 악한 것들이 소리치면서 떠나가요. 여러분의 질병 지금 저주에 있는 것들 그거를 딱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게 오면서 그냥 하나님이 확 오늘 진짜 그래서 그냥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확 드려져 가는 오늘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 찬양으로서 우리 함께 먼저 문을 열겠습니다. 우리 치유의 우리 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우리 칠판 좀 한쪽에 세워주시고 우리 주님의 보혈 찬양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속게 하신 주 날 오라 하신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지금 머리에 있는 것들이 굉장하게 나오고 있어요. 머리에 지금 내 머리에 종양 있는 것들이 지금 터져나옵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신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피다. 어둠의 세력들은 이 시간에 예수님의 피, 우리 머리에 있는 우리 교만의 영들을 주님 이 시간 물리쳐 주시고, 우리 머리에 어둠이 지금 빠져나가면서 막 어지럽고 예수 피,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가, 예수 피로 세나이네스 바이러스 회개를 하던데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왔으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내 주의 보혈. 예수 피가 우리 이 제단에 우리 앞에 왕관에서부터 싹 지금 뒤로 계속 지금 피 바람으로 지금 타고 갑니다. 피 불바람으로.
예수 예수. 아버지, 우리 마음으로 영으로 우리 회개함을 하나님 부어주셔서 우리 회개하는 심령 나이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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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Christ. 예수. 우리 주님의 피를 잣대 우리 죄 용서를 주님이 하시고 우리 조상과 우리 부모의 모든 죄까지도 우리 피로써 주님 피로써 우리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아버지와 우리 윗대의 아버지의 조상들의 모든 죄까지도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주님 피로써 우리 모든 혈관과 신경을 주님 우리 뼈 골수까지도 주님이 주여 주여 우리 추악한 것들을 이 시간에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씻어 주시옵소서. 주의 피의 공로를 의지합니다. 주님의 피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나에스카라바스레베나이스 주스 우리 죄로 물든 까맣게 지금 물들었던 모든 것들을 이 시간에 주님은 거룩한 보혈로서 보배로운 피로서 이 시간에 모든 아버지 혈관계의 질병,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신경계의 질병, 이 시간에 우리 죽음의 저주가 생각을 맨날 이렇게 늦게 내려. 당장 더러운 귀신 떠나가. 예수 피로 나이스 성령의 예수 피 나이스. 온몸에 우리 모든 피가 우리 맑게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더러운 것들이 맑게 씻겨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스카라바스레베나이스 더러운 것들을 아버지 맑은 피로 주여 써나이스 올라이스 겐나이스 올라리스 겐나이스 올라리스 겐나이스 카라바스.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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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써나이스 카와리스 겐나이스 예수. 오 아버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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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우리 조상께서부터 우리 부모로부터 우리 혈관에 질병을 갖다 주는 어둠의 세력들을 우리 유전적인 거 하나님 또 우리 당대에 우리 자신 스스로가 우리 우상을 섬겼던 그 모든 아버지 죄로 인한 모든 것들 막힌 것들을 하나님 혈을 뚫어주시옵소서. 우리 막힌 혈들을 뚫어주옵소서. 막힌 아버지여 우리 모든 아버지 신경을 주님 뚫어주시옵소서. 주님 피로써 뚫어주시고 주여 소나이레스카 와디디스겐나이스 노아리스카라바스레벤나이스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막힌 것들은 다 뚫어주시옵소서. 소나이레스카라바스레벤나이스 올라리디디디스게나이스 올라이스 우리 시원하면서 뜨거우면서 우리 하나님 이 시간에 그 피 불바람 우리 생수의 피바람 오 라리스케 나리스카라바 오 서라시. 우리 일어날 수 있으면은 우리 그 자리에 서서들 우리 손수건으로 이제 한번 던질 때 그때 다시 한번 우리 강력한 하나님 피의 능력을 덧입고 우리 맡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 지금 누워있을 때에 우리 서있던 그 자리에서 하나씩 한 사람씩 던질 거예요. 할렐루야. 소나이레스카라바. 조금씩만 앞으로 당겨서 쓰러져도 뒤에 부딪히지 않게 우리 옆에 사람 피해주지 않게 우리 이렇게 간격을 조금씩 두고 할렐루야. 라이레스카라바. 오늘 하나님 다시 한번 이 손수건에 주님의 이제 아버지 그 십자가의 그 피, 십자가의 피, 아버지 예수님의 피의 능력, 우리 주님 새 생명으로 우리에게 아버지 오신 그 피, 주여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아버지 맡겨드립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주님의 피를 다시 한번 아버지 머리부터 덧입을 때 아버지 그동안에 해결받지 못한 것들을 주님 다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새롭게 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우리 손수건을